제가 쿠션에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밀착력이랑 결 표현이거든요. 오늘 진짜 커버해야 될 거 많다. 밀착력이 너무 좋아요. 이쪽은 홍조 커버가 좀 오, 잘 되는데? 간단하게 정리하면 일단 둘 다 안녕하세요 여러분, Hyovely입니다. 오늘은 에뛰드랑 아누아 두 쿠션을 반반 비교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커뮤니티에 이제 쿠션 비교 어떤 거 해보면 좋을지 올렸었는데요. 이 두 개 비교해달라는 게 제일 인기가 많더라고요. 제가 쿠션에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밀착력이랑 결 표현이거든요. 결 표현 예쁘게 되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한데 밀착력 좋게 결 표현 예쁘게 되는 두 가지 특징이 좀 비슷해서 같이 비교해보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았어요. 그리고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드리면 제가 피부가 좋아가지고 어떤 쿠션을 써도 되게 잘 맞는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말씀을 드리는데 저도 베이스 잘못 쓰면 피부 표현 정말 안 예쁠 때가 너무나도 많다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. 언제나 이렇게 제가 마음에 드는 피부 표현이 되는 건 또 아니에요. 그래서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피부 결이라고 하는 이유기도 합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이렇게 두 쿠션 한번 반반 발라서 비교해보도록 할게요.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홍조가 이렇게 있는 피부이고요. 그리고 저는 피부가 얇은 수부지 피부예요. 오늘 스킨케어는 이렇게 어니언 패드 아누아 세럼 두 겹 발랐고요. 크림으로 마무리해줬습니다. 왼쪽에는 에뛰드 클라우드 필터 쿠션 아이보리 이십일 호 써보도록 할게요. 오늘 진짜 커버해야 될 거 많다. 이렇게 생각보다 엄청 매트하게 발리지 않고 약간 촉촉한 거 되게 부드러워 보이죠? 밀어서 쇽쇽쇽. 일단 제형이 되게 특이하다고 했잖아요? 되게 얇게 발리고 그렇다 보니까 약간 저의 그 붉은기와 이런 트러블 기나 이런 것들이 제대로 막 엄청나게 커버되는 느낌은 아니잖아요. 쿠션이나 이런 게 커버력 괜찮은 게 많이 나와가지고 제가 최근에 되게 잘 썼던 블랙 쿠션은 커버력이 좀 좋은 편이라서 이런 잡티나 붉은기가 되게 잘 커버가 됐었거든요. 근데 지금 보시면 여기 안경 자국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, 이런 게 막 커버가 되게 잘 된다? 이런 느낌? 전혀 아니에요. 그래서 얘를 막 레이어드로 쌓아준다고 해도 이 홍조 커버가 엄청 잘 되지 않다고 저는 느꼈습니다. 그리고 되게 밝아요. 밝게 나왔어요. 이십일 호를 썼는데도 상당히 좀 밝게 나왔다 라고 느껴집니다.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서 바람을 너무 쐬가지고 오늘은 특히나 더 피부가 붉어졌어요. 여기 코 옆에도 탄탄히 발라줄게요. 이렇게. 그리고 턱이 되게 중요한데 저는 되게 잘 들뜨거든요. 어떤 거 같나요, 여러분? 막 엄청 커버력이 좋은 것 같진 않지만 자세히 보시면은 이게 결 커버는 되게 좋아요. 결이 되게 예쁩니다. 결이.
바르자마자 바로 어, 뭔가 밀착이 안 되는데 하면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뜨는 그런 제형들이 있거든요. 근데 이 쿠션은요, 여러분, 밀착력이 너무 좋아요. 커버력은 없을지라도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쿠션 발라봤고요. 일단 여기가 에뛰드 쿠션, 결 쿠션 사용한 쪽이고요. 아, 진짜 결이 미쳤어. 근데 끼임은 좀 있다. 자세히 보시면은 이 주름 사이사이에 좀 끼어 있는 거 보이세요? 이게 되게 제형이 얇은 제형이다 보니까 약간 이런 끼임 현상이 조금 있다라고 저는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다음에 여기 오른쪽에는 아누아 쿠션 써보도록 할게요. 저는 외널사여가지고 오른쪽 얼굴 보여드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반반 비교를 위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얘도 솔직히 저는 결이 진짜 너무 예쁜 쿠션이라고 생각하는데 얘도 제형이 솔직히 저는 얇다고 생각하거든요. 에뛰드 거보다는 끼임이 조금 덜한 것 같기는 해요. 여기도 손에 보니까 아누아 것도 제형이 굉장히 얇게 나왔기 때문에 이런 살짝의 끼임이 있어 보이지만 에뛰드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더 잘 끼는 것 같기는 하거든요. 이거 아누아도 되게 얇고 촉촉하거든요. 너무 민망하다. 이렇게 촉촉하지만 얘도 이렇게 세미매트 제형이다 보니까 아주 섬세하게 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쿠션도 솔직히 커버력이 저는 그렇게 좋지 않다라고 느껴졌는데 이거에 비해서 홍조 커버는 더 잘 되는 것 같기도 해요. 이쪽은 홍조 커버가 좀 오, 잘 되는데? 얘는 지금 여기 약간 이렇게, 이렇게 불그스름한 거 보이시죠? 여기 특히 여기 턱이 진짜 코 밑에 여기 많이 끼니까. 제가 아누아 쿠션 나쁘지 않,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아누아 쿠션도 되게 잘 만들어진 쿠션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은근히 얘도 잘 썼어요. 얘는 큰 단점이 없는 쿠션이라고 저는 느꼈거든요. 보시면은 여기 지금 에뛰드 쿠션은 커버력 진짜 너무 아쉽다. 여기 이런 뭔가 저의 잡티들이나 붉은기 이런 게 잘 커버가 되지 않았다는 느낌인데 그거에 비해서 아누아 쿠션은 뭐 커버가 좀 더 잘 된 느낌이에요. 제가 느꼈을 땐 에뛰드 쿠션보다는 아누아 쿠션이 조금 더 촉촉하다라고 느껴집니다. 그래서 제가 에뛰드 거 리뷰할 때는 그렇게 말씀드렸었어요. 얘는 파우더 처리를 안 했는데도 파우더 처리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다. 파우더 처리를 좀 해야 될 것 같기는 해요. 특히 여기 요, 이쪽 부분에 저는 파우더 처리를 꼭 해주거든요. 근데 그 요런 부분은 좀 파우더 처리를 해주는 게 좋겠다라고 느껴집니다. 여기 보시죠? 여기 이렇게 약간의 여기 광. 여기는 상대적으로 조금 더 매트한 느낌.
이 두 쿠션이 비슷한 점은 둘 다 예쁘게 결 표현되면서 예쁘게 밀착이 되는데요. 여기가 살짝 조금 홍조가 잘 커버되지 않는 게 좀 저는 아쉽다라고 느껴지고요. 이쪽에 아누아 쿠션은 어느 정도 커버가 좀 됐다라고 느껴지면서 조금 더 촉촉해요. 에뛰드가 좀 더 얇다라고 저는 느껴져요. 한 번만 더 찍어서 한번 이 홍조가 커버되는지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. 너무 안 발라서 안 덮였던 걸까 싶어가지고 보시면은 제가 한 겹 더 찍어 올렸는데 그러니까 아까보다는 조금 더 커버가 된 느낌이죠. 살짝 더 올리니까 그래도 좀 아까보단 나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몇 시간 뒤에 지속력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쿠션 사용한 지 일곱 시간 정도 지난 상태입니다. 저는 원래 베이스하고 파우더 처리를 하는데요. 파우더 처리를 안 했을 때 일곱 시간 후입니다. 먼저 에뛰드 거 좀 보면은 너무 적나라하게 저의 코 기름이 이렇게 보여서 좀 창피한데요. 너무 창피한데 코에 기름이 나와가지고 거의 다 지워진 느낌? 인데 팔자주름 쪽에 한 두 시간, 세 시간쯤 되니까 하얗게 끼더라고요. 근데 일곱 시간, 여덟 시간이 지나니까 이게 그 하얗게 낀 것도 뭔가 이제 사라졌어. 근데 원래는 살짝 그 속눈썹에 끼듯이 하얗게 이런 자국 같은 게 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주름 끼임이 조금 있긴 있어요. 아무래도 제형이 얇다 보니까 여기 피부는요, 어, 너무 예뻐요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쪽 피부 표현은? 제가 코 외에도 여기 부분도 원래 파우더 처리를 하는데 원래 파우더 처리를 한 것처럼 여기 피부 표현도 되게 마음에 든단 말이죠. 중간에 정말 한 번도 수정을 하지 않았거든요. 근데 평소에 약간 이렇게 끼임이 있는 쿠션은 수정을 해주는 편인데 이거는 아예 수정을 안 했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여기 코 이쪽에 자세히 보시면은 뭐 막 지워지긴 했는데 근데 너무 괜찮지 않나요? 그 다음에 아누아 결 쿠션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아누아 결 쿠션도 솔직히 너무 괜찮아요. 제가 홍조 피부랬잖아요. 지금 여기 양쪽 다 홍조 그렇게 올라온 거 지워진 거 없고요. 여기도 예, 코가 조금 <laughs> 열었습니다. 예, 코 유분은 좀 비슷하게 나와서 여기를 보니까 이쪽 코 옆에 여기가 살짝 좀 이렇게 떴어요. 근데 여기 주름도 끼기는 꼈거든요. 에뛰드 거가 조금 더 뭔가 미세하게 사이에 껴있는 느낌이었고 여기는 그래도 그것보단 좀 덜 끼는 느낌이었습니다. 팔자주름 쪽에. 어, 이것도 근데 피부 표현 너무 예쁘지 않나요? 둘 다 밀착력이 너무 좋은 쿠션이어서 보시면 막 지워져 있는 거 없고요. 무너짐도 이게 결 표현이 너무 예쁘죠? 사실 뭐 말할 게 없어요. 너무 괜찮아서. 그럼 이번에는 darkening이 있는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샥.
찍었을 때 darkening이 좀 살짝 있나 봅니다. 이 위에다가 수정을 해보니까 뭔가 살짝 밀리는 것 같기는 하면서도 나쁘지 않아요. 수정이 되게 잘 됩니다. 약간의 darkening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아예 darkening이 없기는 좀 힘들지만 darkening이 있기는 있다. 아무래도 피부에서 기름이 좀 올라오면 그럴 수 있어요. 근데 수정도 되게 잘 되는 느낌이고요. 아누아 쪽도 한번 darkening이 있었는지 보도록 할게요. 오. 어, 아누아 쿠션은 오히려 darkening이 없네요. darkening이라고 안 느껴지네요. 이쪽 에뛰드가 화사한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살짝 darkening으로 좀 차분해지는 것 같습니다. 이 화사한 느낌이 좀 가라앉으면서 얘랑 좀 맞춰졌었나 봐요. 지금 여기 수정하니까 여기가 조금 더 밝아진 느낌인데 아누아 결 쿠션은 여러분 수정 화장 너무 잘 돼요. 까지는 게 하나도 없고요. 어, 너무 수정 잘 되는데? 너무 잘 돼서 깜짝 놀랐어요. 저는 사실 베이스 수정을 잘 안 해요. 근데 어, 수정이 너무 잘 돼서 깜짝 놀랐어요. 아누아는 darkening 거의 없는 것 같고요. 지금 에뛰드 것만 살짝 darkening이 있었다고 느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두 가지 쿠션 비교해서 보여드려봤는데요. 좀 도움이 되셨을까요? 간단하게 정리하면 일단 둘 다 밀착력 저는 좋다고 느꼈습니다. 그리고 결 표현 역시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는데요. 커버력은 에뛰드는 조금 진짜 커버력이 좀 없는 편이고 아누아가 좀 더 있는 편이었는데요. 에뛰드는 제형 자체가 되게 가볍고 얇아서 그런지 얘는 한 겹 정도 더 올려서 커버해야 될 부분 커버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피부 표현 자체는 얘는 세미 매트지만 거의 매트한 느낌으로 표현이 됐고요. 세미 매트인데 조금 그래도 촉촉하게 베이스가 올라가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무래도 에뛰드가 좀 더 파우더리하다 보니까 컨트롤 부분에서는 조금 더 어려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여름에는 조금 더 괜찮게 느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초보자분들이 휘뚜루 마뚜루 막 쓰기 좋을 것 같은 쿠션은 아누아가 조금 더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오늘도 그래서 저 아누아 쿠션 사용하고 왔어요. 그리고 따로 이제 문의 주셨던 것 중에 헤라 글로우 쿠션이랑 노베브의 이지피지 필터 쿠션 리뷰가 궁금하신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이 영상에다가 리뷰를 올려놨으니까 그 쿠션 리뷰가 궁금하시면 이 영상 한 번만 봐주세요. 그래서 다음에 또 궁금하고 좀 핫한 쿠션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반영해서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. 안녕! 그리고 혹시나 이 메이크업 정보 궁금해하실 만한 분들 계실 것 같아가지고 저 아이 메이크업은 투에이엔의 드리밍으로 메이크업 했고요. 그리고 립은 원래 제가 입술 컬러 죽이고서 립을 바르거든요. 근데 오늘은 안 죽였고 에뛰드 오버 글로이 글로스 스위티 크림? 입술 컬러 안 죽이고 그냥 이거 발랐어요. 그러니까 얘 거의 색이 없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 색을 요게 이 색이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냥 글로스 코팅한 느낌이에요. 제 입술 색이 지금 약간의 착색된 그 상태가 남아있어가지고 거기다가 그냥 요거 살짝 이렇게 막을 올려준 겁니다. 애교살은 요거 써줬어요. 투쿨포스쿨의 아트클래스 스머징 팁 라이너 팔 호 번이랑 아트클래스 아이글리츠 그치 증정으로 받았던 건데 요걸 두 개 섞어서 애교살 글리터 올려줬습니다. 이 메이크업 정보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여기 코 하이라이터는 이거 썼어요. 컬러그램 밀크 영롱 하이라이터 심쿵 피치. 그리고 여기 볼 하이라이터는 투에이엔의 피치빔 사용했고요. 블러셔는 저 이거 에뛰드 하트팝 블러셔 피치 스쿱. 이 메이크업은 아예 영상을 따로 찍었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 그 영상 자세히 한번 봐주시기 바라고요. 컬러그램의 살구살몬이랑 피치볼 이렇게 섞어서 발랐습니다. 그리고 아이 메이크업은 피치 플레인으로 해줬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메이크업 정보까지 끝!